안녕하세요. 오늘은 성공과 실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실패하면 어떡하지? 남들이 뭐라고 할까? 오늘 그 두려움을 완전히 바꿔드리겠습니다. 나폴레온 힐의 유명한 말부터 들려드릴게요. 모든 역경, 모든 실패, 모든 고통에는 그와 동등하거나 더 큰 이익이 씨앗이 들어있다. 실패가 단순히 나쁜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오히려 성공이 재료라는 거죠. 실패에 대한 잘못된 인식. 대부분의 사람들이 실패를 어떻게 생각할까요? 창피한 것, 피해야 할 것, 숨겨야 할 것. 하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완전히 다르게 생각합니다. 토마스 에디슨이 전구를 발명하기까지 천 번 넘게 실패했다는 이야기 아시죠? 그런데 에디슨은 이렇게 말했어요. 나는 실패한 적이 없다. 다만 작동하지 않는 방법 천 가지를 발견한 것뿐이다. 이게 바로 성공자의 마인드셋입니다. 나폴레온 힐의 실패 연구. 나폴레온 힐이 이십 년간 오백 명 이상의 성공자를 연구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성공한 사람들 중 구십구 퍼센트가 큰 실패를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헨리 포드는 자동차 회사 두 번이나 망했어요. 월트 디즈니는 신문사에서 창의력이 부족하다며 해고당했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자신이 만든 애플에서 쫓겨났죠. 그런데 이들의 공통점이 뭘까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실패가 주는 진짜 선물들. 실패가 우리에게 주는 선물들을 볼까요? 첫째, 겸손함을 가르쳐줍니다. 성공만 하다 보면 자만하기 쉬워요. 실패는 우리를 겸손하게 만들어줍니다. 둘째, 진짜 실력을 키워줍니다. 실패를 통해서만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론으로는 절대 얻을 수 없는 경험이죠. 셋째, 더 강한 동기를 만들어줍니다. 실패의 아픔을 아는 사람이 성공에 대한 갈망도 더 클 수밖에 없어요. 넷째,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게 해줍니다. 한 길이 막히면 다른 길을 찾게 되죠. 그 새로운 길이 더 좋은 길일 수도 있어요. 성공자들의 실패 극복법. 그럼 성공자들은 실패를 어떻게 극복할까요? 첫 번째, 빠른 인정. 실패를 숨기거나 부정하지 않습니다. 빠르게 인정하고 다음 단계로 넘어가죠. 두 번째, 원인 분석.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고 냉정하게 원인을 분석합니다. 왜 실패했을까? 다음엔 어떻게 해야 할까? 세 번째, 교훈 추출. 실패에서 반드시 교훈을 찾아냅니다. 실패를 헛되게 하지 않는 거죠. 네 번째, 즉시 재도전. 실패의 상처가 아물기를 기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빨리 다시 도전해요. 실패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특징. 반대로 실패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은 어떨까요? 완벽주의에 빠져 있어요. 백 퍼센트 확신이 설 때까지 시작하지 않죠. 하지만 백 퍼센트 확신이 서는 일이 세상에 얼마나 있을까요? 남들의 시선을 너무 의식합니다. 실패하면 창피할 것 같아서 도전 자체를 하지 않아요. 안전지대에서 벗어나지 않으려 합니다. 현재가 불만족스러워도 변화를 시도하지 않죠. 실패 두려움을 극복하는 방법. 그럼 어떻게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할 수 있을까요? 작은 실패부터 경험해 보세요. 갑자기 큰 도전을 하지 말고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작은 실패를 겪으면서 실패해도 괜찮구나를 체감하는 겁니다. 실패를 재정의하세요. 실패는 끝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성공으로 가는 하나의 단계일 뿐이에요. 성공 확률보다 학습 확률에 집중하세요. 성공할 수 있을까? 가 아니라 배울 게 있을까? 를 생각하는 거예요. 실패한 성공자들의 이야기를 많이 보세요. 성공자들이 실패 스토리를 보면 용기가 생겨요. 실패와 성공의 실제 관계. 나폴레온 힐의 연구에 따르면 성공과 실패는 동전의 양면과 같아요. 성공이 클수록 그 전에 겪은 실패도 큽니다. 큰 성공을 원한다면 큰 실패도 각오해야 해요. 실패 횟수가 많을수록 성공 확률이 높아집니다. 왜냐하면 실패를 통해 배우고 성장하기 때문이죠. 실패를 빨리 겪을수록 성공도 빨라집니다. 젊을 때 실패를 많이 겪는 것이 오히려 유리해요. 실전 적용법. 오늘부터 실패에 대한 관점을 바꿔보세요. 실패 일기를 써보세요. 실패했을 때 그 원인과 교훈을 적어보는 거예요. 나중에 보면 정말 많이 성장했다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실패를 축하하세요. 이상하게 들릴 수 있지만 실패했을 때도 도전했다는 것 자체를 축하해보세요. 실패 목표를 세워보세요. 성공 목표뿐만 아니라 이번 달에 세 번은 실패해보자 같은 목표도 세워보는 거예요. 실제 사례. 케이에프씨의 창업자 커넬 샌더스 이야기를 해볼게요. 그는 육십오 세에 치킨 레시피를 가지고 사업을 시작했어요. 하지만 천구 번 거절당했습니다. 천구 번이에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열 번만 거절당해도 포기하죠. 하지만 샌더스는 천십 번째에 드디어 승낙을 받았고 그것이 지금의 케이에프씨가 되었습니다. 만약 그가 실패를 두려워했다면 케이에프씨는 존재하지 않았을 거예요. 마무리 메시지. 나폴레온 힐이 말했듯이 모든 실패에는 그보다 큰 성공의 씨앗이 들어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는 순간 우리는 성공의 가능성도 함께 포기하는 것입니다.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여행에서 만나는 정거장일 뿐이에요. 거기서 멈추지 말고 계속 여행을 계속하세요. 오늘부터 실패를 친구로 만드세요. 실패가 가르쳐주는 것들을 기꺼이 배우세요. 그러면 여러분도 반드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실패는 성공의 전주곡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이 실패 경험이나 극복 방법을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흥미로운 성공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